안녕하세요. 북한 이탈 주민의 취업과 창업, 금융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 금융산업공익재단이 주관하고 북한인권정보센터가 수행하는 행복더하기 사업을 들어보셨나요? 저는 행복더하기 사업의 멘토로 참여하고 있는 아나운서 김희영입니다. 행복더하기 사업이란 북한 이탈 주민의 경제적인 자립과 사회 정착을 위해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 금융자산을 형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많은 북한 이탈 주민들이 북한과는 다른 문화와 교육 시스템의 차이 때문에 사회 적응이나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경제적인 불안정성은 우울증이나 자살과 같은 심각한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특히 북한 이탈 주민 중에 다단계와 같은 사기 피해를 경험한 사람이 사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등 일반인보다 금융사기 예방을 포함한 다양한 정보 획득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행복더하기 사업은 정부의 지원 제도에서 소외된 북한 이탈 주민들이 사회적인 안전망을 가질 수 있도록 금융정보 제공과 함께 멘토링을 통한 체계적인 지원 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담당자를 통해 좀 더 구체적인 사업 내용을 알아볼까요?
행복더하기 사업은 취업 창업 능력 향상 지원과 금융자산 형성 지원, 탈북 청소년 가정 직업체험과 금융생활 멘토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취업 창업 능력 향상 지원은 취업시장에서 소외되고 직장 적응이나 사업체 운영에 힘들어하는 북한 이탈 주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취득이나 면접 지원과 창업 컨설팅을 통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취업과 창업에 성공한 이들을 응원합니다. 금융자산 형성 지원은 금융생활에 취약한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올바른 금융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시중은행의 적금 상품에 가입하고 삼 년간 납입하면 응원 매칭을 통해 대한민국 정착을 위한 종잣돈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탈북 청소년 가족 직업체험은 북한 이탈주민 자녀들이 체험을 통해 직업 선택의 폭을 넓히고 체험관 방문을 통하여 가족 간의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주고자 합니다. 금융생활 멘토링은 일 대일 멘토링을 통하여 북한 이탈 주민들이 금융습관을 잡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금융사기로부터 멘티를 보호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행복더하기 사업은 일 회의 수혜성으로 지원하는 사업이 아닌 최소 삼 년 이상의 다년 지원 사업으로 북한 이탈 주민들이 대한민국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때까지 지속적이고 발전 가능한 목표를 이뤄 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 더하기 사업의 금융자산 형성 사업과 금융생활 멘토링에 참여하고 있는 북한 이탈주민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에 하나원에서 비보호 결정을 받았습니다. 비보호 탈북민은 정착금과 임대주택의 혜택은 물론 일반 탈북민들이 자산 형성을 위해 많이 가입하는 미래행복통장 프로그램에도 제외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있는 가족을 생각하며 한국에 잘 정착해야겠다는 일념 하나로 조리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요양원에서 일하였으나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직업훈련을 통해 재봉 관련 기술을 익혀서 작지만 저만의 사업계획을 실현하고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직업훈련 격려금도 신청하여 받게 되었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멘토링에 참여하면서 금융정보와 취업정보를 습득할 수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에 참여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고 행복 더하기 사업을 통해 제 꿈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사업의 멘토로 참여하면서 참여자들과 직접 만나 소통하다 보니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행복 더하기 사업에 참여하는 북한 이탈 주민이 올바른 금융생활 습관을 형성하고 사회의 지지 기반을 마련하며 스스로 자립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향상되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김희영이었습니다.